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케이씨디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셨죠? 자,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던 대로 trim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트림 자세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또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죠. 그래서 이 trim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트림 자세를 왜 잡는지, 그리고 이 트림 자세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트림 자세를 연습하는 방법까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이 많이 길어지게 되면 이렇게 영상을 두 개나 세 개로 나눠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트림 자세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이 trim이 뭔지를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트림 자세를 그러면 이렇게 수평으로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팔을 올리고 이렇게 있는 자세를 얘기를 하는데, 이 trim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 차원 평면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 약간 삼 차원적인 표현입니다. 이렇게 물속에 있는 잠수함 있죠. 잠수함 같은 곳에서 trim tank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러니까 평면적으로 수직 수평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삼 차원적으로 전후 좌우 이 전체 방향이 평온한 상태, 그리고 수평 상태로 유지가 되는 상태. 스쿠버 다이빙에서 얘기를 하면 이렇게 편안하게 수평으로 유지된 상태에서, 그리고 모든 장비들이 치렁거리거나 너덜거리지 않고 다 몸에 달라붙어 있는 그 상태가 유지되는 것을 트림 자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트림 자세를 왜 잡아야 할까요? 사람들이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면 첫 번째로 대답하는 게 간지나기 때문에. 간지나는 표현이 보면 이렇게 좀 멋있다, 좀 잘해 보인다 이런 표현이죠. 자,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스쿠버 다이빙에서 어떤 사람이 다이빙을 잘하고 어떤 사람이 다이빙을 못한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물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을 봤을 때 이 트림 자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잘해 보이죠. 그래서 저는 그냥 어, 간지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전에 영상에서 설명할 때 이 트림 자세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부력에 대한 개념이 잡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본인이 물속에서 부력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그 다음에 이 트림 자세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잘한다고 얘기를 하는 말이 틀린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 우리가 호흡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목욕탕 가보셨죠? 목욕탕 탕에 이렇게 앉아 있는 땅, 이렇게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하면, 탕에 앉아서 호흡을 하면 호흡이 좀 갑갑합니다. 우리가 호흡을 하게 되면 폐가 여기 가슴에 있고 폐 밑에 이렇게 배와 가슴이 나누는 횡격막이라고 있죠. 이 횡격막을 아래로 당겨 가지고 폐를 부풀립니다. 그러면서 호흡을 들여 마시죠. 근데 이게 물에 앉아 있다 보면 수면과, 그러니까 물 밖과 물 속에 압력차가 생깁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압력차가 생겨요. 이 삼십 센티미터 때문에도 호흡을 하는데 불편함을 느낍니다. 답답하죠? 삼십 센티미터면 어, 일 미터가 영 점 일 기압이니까 영 점 영삼 기압 정도의 차이인데도 우리는 호흡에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바꿔서 우리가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는데 물속에서 이렇게 서서 다닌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똑같이 입에서부터 가슴까지 압력차가 생기죠. 그걸 우리가 들여 마시기가 불편합니다. 물론 호흡기가 발달을 하면서 우리가 사용하는 호흡기들은 숨을 우리가 빨아서 마시는 게 아니죠. 일정한 압력으로 하고 들여 마시게 되면 우리가 내뱉을 때까지 공기는 계속 공급이 되게 되어 있죠. 아, 물론 이렇게 호흡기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 호흡기에 대한 거는 다음에 또 한번 <laughs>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한 호흡기들은 한번 이렇게 하고 힘을 주고 호흡을 들여 마시게 되면 우리가 다시 내뱉을 때까지 계속 호흡이 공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호흡의 불편함을 잘 느끼지 못해요. 근데 실제로 그게 아니라 우리가 호흡을 이렇게 빨아서 해야 된다면 분명히 횡격막은 힘을 더 줘야 되고 압력 차이에 의한 호흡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몸이 이렇게 수평이 되면서 입이랑 가슴이 동일선상에 있으면 똑같은 압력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불편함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트림 자세를 왜 잡느냐? 수평 자세가 완전히 잡히게 되면 이 상태에서 가라앉지도 않고 떠지도 않고 중성부력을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잘못된 자세에서 몸을 띄우기 위한 체력을 충분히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세에서 유영을 하게 되면 우리가 쓰는 힘은 앞으로 가는 데만 사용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요 자세에서 이렇게 계속 떠 있으려고 핀을 차는 것보다 훨씬 더 체력을 적게 소모하고 공기 소모량도 작아집니다. 예전에 생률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제가 중성부력을 완전히 잡게 되면 그만큼 호흡을 적게 할 수 있고 호흡률이 좋아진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런 이유입니다. 내가 완벽히 수평 자세를 잡을 수 있다면 불필요한 킥이나 불필요한 움직임을 줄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호흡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수평 자세를 완전히 잡고 이렇게 유영을 하게 되면 우리가 물에서 받는 물의 저항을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다닌다 그러면 이 부분, 이만큼의 저항을 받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다닐 수 있으면 저항받는 부분이 요렇게 줄어들죠. 그래서 좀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유들 때문에 우리는 트림 자세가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come on!